오늘 이 시간에는 풍화 과정을 설명할 수 있고요. 두 번째, 토양의 생성 과정을 풍화 작용의 예로 설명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단원이 중학교 1학년 단원에 새로 추가가 됐는데요. 이 풍화 과정이요. 이게 3학년 때 나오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자, 이 풍화, 저번 시간에 간단히 한번 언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풍화라는 게 뭘까? 이 풍화에 대한 간단한 정의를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토양의 생성 과정을 풍화 작용의 예로 설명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까? 되겠습니다. 돌이 먼저일까요? 흙이 먼저일까요? 지구가 만들어졌을 때 흙이 먼저일까요? 돌이 먼저일까요? 마치 달걀이 먼저인지 닭이 먼저인지 하는 거하고 좀 비슷하다고 합니다. 이 과학계에서는 이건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암석이 먼저인지 흙이 먼저인지, 암석이 쪼개져서 흙이 되는 건지, 흙이 뭉쳐져서 다시 녹고 막 그래서 마그마가 식어서 이렇게 돼서 화성암처럼 이렇게 암석이 되는 건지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는데요. 지금 결론은 났습니다. 암석이 먼저입니다. 암석이 먼저였고 그 다음에 암석이 부서져서 풍화 과정을 거쳐서 흙이 됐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토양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죠. 이 토양이 있어야만 식물들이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영양분을 흡수하고, 그래서 지금은 암석보다는 암석이란다. 그 암석이 먼저고요. 흙이 나중입니다. 닭하고 달걀은 지금도 싸우고 있나 봐요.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아직까지 어떤 결론이 일어났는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풍화. 풍화란 무엇인가? 풍화, 암석이 부서지거나 분해되어 작은 돌이나 흙으로 변하는 현상이다. 흙으로 변하는 현상. 이것을 풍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회 시간에도 나올 텐데 이 풍화란 말은 침식하고 크게 다르진 않은 용어입니다. 막 이렇게 개념을 이렇게 혼동해서 이렇게 이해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풍화와 침식은 크게 다르지 않는 개념입니다. 암석이 부서지거나 분해되어 작은 돌이나 흙으로 변하는 현상을 풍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풍화는 도대체 이 풍화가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 것일까? 어떤 과정을 통해서? 풍화는 암석이 잘게 부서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온도 차이도 나야 될 것 같고요. 수축과 팽창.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잘게 부서지는, 억지로 막 잘게 부서지는 것도 있고 자연스럽게 부서지는 것도 있고요. 풍화는 그러니까 암석이 수축 팽창을 하려면요, 그 안에 수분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풍화는 물이나 공기, 생물 등의 작용으로 크게 일어납니다. 예, 이게 풍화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도대체 그 이유가 뭐야? 물이나 공기, 생물 등이 작용을 해서 일어난다는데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돌을, 암석을 다루는 직업이 있죠. 뭐 석수입니까? 이렇게 그 암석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한번 그려보세요. 교과서에도 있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돌멩이에 이렇게 돌멩이 사이를 석수가 뭐냐면요, 돌을 조각으로 해서 하는 그런 직업을 말합니다. 돌을 예술작품을 만들죠. 그래서 여기다 이 틈을 이렇게 만들어요. 강제로 망치로 이렇게 깨요. 다 못 깨니까 그 암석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다 이렇게 틈을 가한 다음에 물을 부어요. 쐐기라고도 하거든요. 쐐기. 이 틈에다가 물을 넣습니다. 물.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겨울이에요. 겨울입니다. 계절은. 시간이 지나면 이 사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 사이가 처음보다 좀 벌어졌죠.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물은 물의 어떤 성질 때문에 그런데, 물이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온도가 낮고 이렇게 얼음으로 변하잖아요. 액체가 고체 상태인 얼음으로 변하면 부피가 팽창해요. 물만 그래요. 다른 물질들은 얼면은 다 부피가 줄어드는데 물만 이렇게 부피가 커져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얼음입니다. 얼음. 이게 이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게 틈을 더 늘리게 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돌이 두 조각으로 쩍 하고 갈라집니다.
자, 지금 이게 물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게 부서지게 하고 분해되게 하는 그 과정을 간단히 우리가 그려봤습니다. 자, 물이 작용하는 거고요. 이건 그 다음에 두 번째, 풍화의 두 번째 원인. 첫 번째는 물이었고요. 두 번째는 땅 속에 있던, 첫 번째는 물이었고요. 풍화의 원인 두 번째 압력입니다. 압력. 압력이 뭐냐면 땅 속에 있던 암석, 땅 속에 있던 이 암석은 <clears throat> 땅 속에 있던 암석이니까 뭔가 짓눌렀겠죠. 압력이 굉장히 높았어요. 땅 속에 있던 암석은 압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우리도 그 물속에 들어가면 뭐가 막 누르잖아요. 수압이 높듯이 땅속 깊이 들어갈수록 이렇게 뭔가 짓누르는 그런 느낌, 그 힘을 압력이라고 합니다. 압력이 굉장히 높은 곳에 있었는데 이 암석이 밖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밖으로 드러나면 이제 처음에는 막 짓눌렀었는데 이게 막 밖으로 드러나는 이 순간부터는 이제 그 위에서 누르는 흙이나 암석 같은 게 없었겠죠. 땅 속에 있을 때보다 밖으로 드러나게 되면. 그래서 압력이 어떻게 될까요? 압력이 감소하여 암석의 겉부분이 떨어져 나가요. 암석의 겉부분이 얇게 떨어져 나갑니다. 이게 압력이 작용한 겁니다. 풍화의 원인, 물, 공기, 생물 작용으로 일어나는데 첫 번째 물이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하고 두 번째 압력이 작용을 해서 풍화가 일어납니다. 세 번째 이제 생물인데요. 생물이라고 한다면 식물을 말할 겁니다. 식물요. 세 번째, 그 식물의 뿌리 있죠. 식물의 뿌리가 우리가 가끔 이제 부모님에 따라서 등산을 하게 되면 돌 암석 위에, 돌멩이 위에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그 암석 틈을 뚫고 이렇게 있어요. 그런 소나무들이 있죠. 식물의 뿌리는 암석의 틈 속으로 자라면서 암석을 쪼개는 역할을 합니다. 쪼개는 역할을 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식물들은 대부분 흙 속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는데 사실 그 흙이 원래는 뭐가 쪼개져서 된 거예요? 그렇죠. 암석이 쪼개져서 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식물 입장에서는 영양분을 흡수하는데 똑같아요. 흙이나 암석이나. 근데 뭐가 더 뿌리를 내리기 힘드냐면 딱딱한 고체 덩어리니까 암석이 더 힘들겠죠. 그래서 암석이 틈 속으로 뿌리를 내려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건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암석이 쪼개져서 흙이 되는 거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놀라죠. 이제 등산이나 이렇게 산속에 가면 웬 암석, 바위 틈 사이에 그 작은 틈 사이에 뿌리를 내리고 식물이 자라있죠. 풀이나 그 밖에 다른 정체 모를 식물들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석회동굴이 있습니다. 석회동굴. 석회동굴요. 지하 통로인데요. 지하 통로. 지하, 여기가 땅이라고 한다면 원래는 다 땅이었어요. 지하 땅, 지각이었는데 석회암이었는데 탄산수의 물이 여기를 뚫고 지나가는 거죠. 오랫동안 이렇게 지하수라는 것들이 여기를 뚫고 지나가면서 만들어 놓은 게 이 석회 동굴이에요. 그래서 빗물이 지하로 스며들면 암석이 지하수에 녹아서 석회동굴이 만들어집니다. 암석이 지하수에 녹음. 빗물이 지하로 스며들면 암석이 지하수에 녹습니다. 이게 바로 석회동굴입니다. 석회동굴. 자, 이런 식으로 풍화가 이루어집니다. 자, 넘기겠습니다. 토양의 생성 과정인데요. 토양의 생성 과정. 이 토양이 이제 지표에 노출된 암석, 여러 가지 풍화 작용을 받아서 토양으로 변하는데, 이 암석이요. 토양의 생성이라는 것은 결국 암석이 풍화가 되어 흙으로 변하는 과정이에요. 흙. 이걸 토양이라고 합니다. 토양. 그러니까 깊이에 따라서 색깔이 다를 수 있겠죠. 알갱이 크기도 다르고요.
자, 다 적었죠? 그러면 과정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토양의 생성 과정. 첫 번째, 단단하고 거대한 암석. 암석이 지표면에 드러나잖아요. 단단하고 거대한 암석이 어떤 이유에 의해서 지표면에 드러나게 되면 암석에 틈이 생겨요. 암석에 틈이 생긴다. 틈이 생긴. 암석에 틈이 생기면 이제 돌조각이 되겠죠. 돌조각. 자, 여기 이 화살표에다가 지표면에 드러나면 우리 주변에도 이런 암석도 있어요. 지표면에 드러난 암석들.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이것들이 잘게 부서지고 틈이 생겨서 돌조각이 되려면요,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도대체 얼마만큼의 시간이 필요합니까? 라고 한다면 100년, 10년, 1년, 몇 년일까요? 100년 이상입니다. 100년 이상. 우리의 인간의 나이하고는 크게 상관없는 나이인 것 같아요. 이 토양이 암석이 되고 흙으로 되는 그 과정은요, 거기에 걸린 시간은 100년 단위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돌조각이 있겠죠. 이 돌조각은 또 아까 했었던 뭐 물, 바람, 식물, 생물들의 영향을 받아서 더 잘게 부서집니다. 돌조각이 더 잘게 부서지면 식물들이 다 자랄 수 있는 뭐가 될까요? 흙이 되겠죠. 흙. 흙이 되겠죠. 세 번째. 그러니까 이 흙이란 건 우리 교과서 그림에도 있습니다만 이 겉부분, 처음에는 이게 다 암석이었겠죠. 처음에는 전부 다 암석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겉부분만 뭐 빗물의 영향을 받고 공기의 영향을 받고 식물의 영향을 받아서 이것들이 잘게 부서지는 거잖아요. 이 겉부분만, 겉부분. 그래서 이 겉부분만 흙이죠. 대부분 흙입니다. 흙. 흙. 지하 깊숙이 갈수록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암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부분이 산으로 구성되어 있긴 한데 땅을 파다 보면 논도 마찬가지고요. 그 안쪽에 보면 단단한 암반이 나타납니다. 암석이요. 겉부분만 흙이고 이제 이것들이 빗물과 함께 아래로 스며들겠죠. 이 흙들이 빗물과 함께 아래로 스며듭니다. 아래로 스며든다.
아래로 스며들어서 이제 쌓이겠죠. 쌓인다. 그래서 처음에는 겉부분이 흙이 만들어지다가 이것들이 빗물을 통해서 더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또 다른 토양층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입자의 크기가 가장 어쩔까요? 고운 흙이 빗물과 함께 아래로 스며드니까 위하고 아래하고 또 입자의 크기가 또 달라져요. 이 정도만 아세요. 그러면 풍화와 토양에 관한 문제 한 문제만 풀고 마치겠습니다. 풍화와 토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옳지 않은 것. 1번 빗물은 암석을 풍화시킨다. 2번 물과 얼음이 암석을 쪼개기도 한다. 쪼개기도 한다. 옳지 않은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아직 나왔나요? 그 다음에 암석이 풍화되면 뭐가 될까요? 토양이 만들어진다. 맞죠? 쭉쭉쭉쭉쭉쭉. 4번까지는 안 적을게요. 5번. 암석의 성분이 변하는 것은 좀 어렵네, 이 문제는. 암석의 성분이 변하는 것은 풍화일까요, 아닐까요? 암석의 성분이 변하는 것. 이것도 풍화라고 합니다. 풍화. 풍화가 아니다. 좀 어렵다. 풍화가 아니다. 이것도 풍화입니다. 잘게 부서지고. 암석의 성분이 변하는 것은 풍화가 아니다. 잘게 부서지면서 성분도 변해요. 막 섞이겠죠? 아까 그 석회동굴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성분도 변해요. 이것도 풍화입니다. 풍화. 좀 어렵네요. 예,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